자, 103동은 바로 보면 이렇게 달맞이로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 타워동에서 유일하게 103동과 204동만 저렇게 나와 있죠. 들어가는 진입로가 굉장히 길고 로비 측에서 이렇게 쭉 보면은 최고 높이 45층까지 돼 있고 안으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거는 테라스하우스 403동입니다. 403동 뒤편. 오늘 시간은 오전 시간인데 높죠. 다른 동보다 가장 높은 곳에 있습니다. 103동이. 자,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는 103동 2호 라인 153타입 61.9평입니다. 오늘 사모님이 여기 찍으러 오라 해서 찍으러 왔습니다. 자, 사모님 나오시고, 자, 들어갑니다. 안방. 여기가, 네, 이 집은 드레스룸을 약간 좀 고쳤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게 넓죠. 저 앞에서, 사모님 계셔갖고 좀 찍는 게 좀 불편했습니다. 후딱 찍을게요. 자, 요렇게 화장실 들어갔고, 여기 안방. 안방에 이 도배지를 안 하시고, 이분은 이게 이게 뭐라다? 편목 나무를, 예, 대셨더라고. 날씨, 햇빛이 너무 좋아서 꽃감 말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이중창을 하셔가지고 조금 시야가 맑게 안 보입니다. 역시나 103동 2호 라인은 최고의 조망이죠. 오전 한 10시 반 정도 됐던 걸로 기억납니다. 이렇게 안방에서 저 멀리 해운대 비치랑 광안대교, LCT, 마린시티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작은 방 쪽은 안 찍겠습니다. 작은 방 쪽은 좀 짐이 많아서 좀 영상 찍어보니까 별로 이쁘게 안 담기더라고. 그래서 안방하고 거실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의 가장 메인이죠. 거실입니다. 103동 2호 라인은 총 세대수가 60평, 153타입이 40세대밖에 없습니다. 40세대. 우리 아파트에서 가장 로얄동, 로얄 라인이 여기 103동 2호 라인 61.9평 집이죠. 확 트인 이 시야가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는 집입니다. 하도 많이 봐가지고 또 이쪽 라인은 또 저희가 워낙 또 많이